올해 브랜드 대상 기초 화장품 마일드엠.
아침에 일어나서 땡땡 부었어요. 거품이 되게 쫀득쫀득해서 화장솜 없이 한 번 더 클렌징을 해줍니다. 어떻게 보면 클렌징의 마무리 단계? 흘러내리지 않고 약간 팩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저는 이렇게 두 번씩 하는데 피부가 안색이 즉각적으로 밝아져요. 나이아신아마이드 때문에. 그리고 이제 미백 기능성뿐만 아니라 3중 히알루론산이랑 오케이. 진짜로 피부를 좀 모공을 쫀쫀하게 해주는 느낌? 모공 고민이 제일 많으시더라고요. 반짝반짝. 지금 벌써 속건조가 하나도 없어요. 대나무 라인이에요. 아직 안 나와가지고 이거는 좀 한 달 뒤에 나올 것 같은데 대나무 라인 팩이 있는데 이게 효과가 이게 민감성 화장품이면서 대나무가 되게 쿨링이랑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약간 점도가 있는데 끈끈하지는 않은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사실은 진짜 그냥 토너 대용으로 저희 직원들은 이거 하나만 쓰고 크림 바른다는 친구들도 있는데 피부 진정이랑 쿨링이 대나무팩 붙이고 그 다음날 화장 오는 게 달라요. 근데 아이스 쿨러로 저는 항상 좀 림프 마사지와 함께 대나무를 해주면 제가 어제 사실 술 마셨어요. 술 마신 거 싹 가라앉혀주는 겉에 맴도는 광 말고 속광을 좀 중요시 생각하는 편이라서 대나무 세트 기획 나중에 하면서 몇백 명 한정으로 이거 쿨러 만들어서 드리려고 제작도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마일드엠, 마일드엠 화이팅! 대나무 바르니까 확실히 피부에 이 쫀쫀함이 달라졌죠? 아까 에센스 어두운 데서 보여드릴게요.
다르죠? 촉촉 그 자체. 진정한 밤부예요, 이름이. 이것 때문에 우리 직원 피부 진짜 피부과 1도 안 가고 맹세하는데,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사진 보여드릴게요. 근데 크림은 제가 너무 많이 안 발라요. 왜냐면 저희 에센스랑 스킨 토너부터 속건조 쫙 잡아주기 때문에 굳이 크림을 많이 발라봤자 화장이 밀리고 약간 보습막 형성을 해준다 이런 생각으로 목 많이 많이 많이. 아까 아침에 붓기가 많이 가라앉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빵떡. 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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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미스트를 찹찹 뿌려줄 건데, 이 미스트를 사실 토너 대용으로 쓰기도 하거든요. 짱이죠? 피부가 뭔가 확실히 와, 피부 진짜 좋다 이런 느낌 됐지? 제가 미스트를 뿌리고 광이 많이 나가지고 뿌려드리면 이렇게 미용실이나 아는 데서 언니들한테 뿌려주면 이거 어디서 살 수 있어? 사실 내가 만든 건데 <laughs> 이럴 정도로 미스트는 좀 즉각적으로 보여지는 효과가 좀 있어요. 근데 끈적이지 않거든요. 짠! 그리고 핑크 톤업 올데이선 선크림은 진짜 1년 365일 필수인데 요거 요만큼만 짜주시면 돼요. 아침에 너무 많이 짜면 이게 톤업 베이스 역할이라서 좀 피부가 언니 자연스럽게 드라마틱하진 않고 자연스럽게 밝아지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약간 요런 톤업 딱! 그리고 요게 좀 건성들이 땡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때 진짜 상품평 진짜 리얼로 네이버 상품평 보면 아시겠지만 얘랑 얘랑 궁합이 진짜 100% 찰떡궁합이에요. 자, 여기에서 화장을 할 건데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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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소량만 발라주고요. 그리고 퍼프에, 화장 퍼프에 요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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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촉촉한데 좀 젖은 퍼프야 요런 느낌 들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요거 때려주세요. 화장이 먹는 게 달라. 화장이 뭉치지 않고 뭔가 뽀샵 효과한 것처럼. 이런데 보면은 여기는 좀 붉고 눈밑만 되게 지금 뭔가 하얗게 요렇게 지금 요렇게 요렇게 밝아졌죠?
이거를 골고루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방법. 때려 때려. 이게 우리 선크림이 약간 베이스 프라이머 역할을 해주면서 이게 또 미스트가 픽서 역할을 해주니까 이렇게 두들기면 두들길수 어때요? 되게 쫀쫀하고 뭔가 얇은데 깨끗한 피부 표현이 됐잖아요. 제 피부가 물론 좋아서 그런 것도 <laughs> 있겠지만 이렇게 멀리서 빛이 없는 데서 보면은 되게 얇은데 광이 속부터 나는 느낌이지 겉에서 번들거리는 느낌이 전혀 아니거든요. 이런 피부를 연출하시려면 화장을 어떻게 베이스를 까느냐, 그것도 되게 중요해요. 자, 그럼 저는 마무리로 또 미스트를 한 번 더. 중간에 언제든 화장하고 무너지지 않으니까 찹찹. 확실히 또 다르지. 이렇게 딱 어디 나가면 야, 너 피부 왜 이렇게 좋아? 뭐 시술 받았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출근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때요? 피부가 꼭 화장을 하지 않아도 눈썹을 안 그렸는데도, 물론 눈썹은 그려야겠지만 이렇게 빛에 비춰서 볼게요. 이렇게 출근을 하고요. 초근접샷. 건강하고 생기있고 윤기나는 피부가 연출이 됐어요. 하지만 끈끈하진 않고 여름철 가벼운 피부, 기름져 보이지 않지요.